선우 멋있는데.
맞아요?
응, 응.
우리 안에는 안 돼요? 안에는
어?
뭐요?
어, 이거?
이번 게임은 이번 게임은 이번 이 이본 세계 게임 다 알아요.
할 줄 알아? 어. 네, 선우야, 이거 요구르트 마실래? 한번 먹어봐.
유산균입니다. 언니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유산균. 오늘 열
오늘도 할인하네. 한 개 살까?
할인해요. 자, 행사 기간에 구매해서.
선우야, 뭐 이런 거 살까?
응.
요거, 아기 당근.
응. 추워서요?
응?
추워요?
버스도 안 와서. 요 안에 추우니까.
왜 추워요?
냉장고 빵빵하게 틀어놨다? 어, 계란칸! 어, 어, 어.
할아버지 이제 지, 이제 주차했어요?
음, 음.
왜요?
응?
아이고, 다 쌌어, 선우. 어, 어디로?
저기 연어.
연어 사러 가자. 아, 나 오늘 복잡도 복잡.
그렇지. 되긴 됐나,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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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될 때는 있더나.
왜 자동차 주차 몇 층에 주차했어요?
삼 층.
옥상에.
루, 루프탑.
그, 좀 너무 더우겠어서.
그런데 밑에는 차 댈 데가 없어요. 위에도 막 복잡해가지고.
나올 때도 힘들다. 아니, 연어 사러 나가봐.
이거 다! 다.
그래. 응.
자, 이제 물고기 사러.
가야지 뭐, 선이가.
어, 맞네.
어, 그렇지.
물고기 사러 가야 되네. 할머니 잊어버렸어.
다 먹었.
아,
아, 수저는 있고 이쪽이 구피고요.
예, 다 있어. 예.
이쪽에 보셔도 되고 이쪽에 보셔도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물고기 들어있으니까.
<laughs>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이야기해. 너는 조그만한 것도 있고, 어?
어, 너무 조그매, 이거.
그래.
그럼 조금 좀 이거는 이거는 안 큰 조그만한데.
아니,
어떤 거?
이거 어떻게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저는, 저는 아, 물고기 친구 두 명 있으면 좋겠어.
어, 두 명? 두 명 사?
친구랑.
두 마리 사? 이게 뭔데? 이게 물고기 값이 이렇게 비싼 거야?
어, 어, 이거는 비싼 거야.
어? 아니, 다 비싼데, 지금? 물고기가?
다 같이 노란 거.
검은 거 살까?
노란 거.
노란 거?
이건 그, 좋은 금봉 아니야?
노란 물고기.
노란 물고기?
노란 거 사고 싶어?
응, 응, 응.
아, 그래, 그래. 그럼 뭐 노랑하고 파랑하고 사고. 줄무늬하고.
노랑이랑 파랑.
노랑 할까?
노랑, 파랑.
응, 그래.
줄무늬.
그래?
요거?
그럼 이 노랑, 줄무늬, 노랑.
요런 거 사면 돼. 줄무늬하고 노란 거하고.
요 노랑 말고, 센 노랑, 센 노랑.
아니, 이게 노, 이도 노랑.
응.
그래.
이 노랑 말이에요. 이 노랑 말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몇 마리인가. 그래.
그 다음 파란 거, 파란 거 예뻐요.
그래. 그럼 두 마리만 있으면 돼?
네.
한 마리 좀.
아니요, 세 마리. 아니, 네 마리.
야, 네 마리 하자.
그럼 두 마리, 두 마리 할까?
지금, 어, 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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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럼 얘, 얘. 그럼 얘, 얘, 얘,
저쪽에도 있는데, 옆에.
얘.
요건 좀 싸나?
뭐, 한 마리 삼천 원에서 오천 원이네.
음.
응?
그럼 노란 거 두 개 하면
근데 여기가,
이쪽은 비싸.
안 돼요?
어?
노란 거 두 개.
어, 더 된다.
어, 어, 어.
노란 거 두 개. 근데 어떻게 빼요?
아, 말하면 된다, 아줌마. 엄마가 좀 돌려주세요.
니 밥하고 사가자. 손 니가 밥 줘라.
음, 물고기야, 어디 갔어? 물고기 다 안쪽에 있네.
음,
물고기 다 안쪽에 숨어 있다.
음,
물고기 빨리 집에 가고 싶나 봐요.
음,
새로운 집에 빨리 가고 싶나 봐요.
음,
그래가지고 숨어 있는 거예요.
음.
어?
물고기 새 집에 가면 어떻게 해줄 거야?
저가 다 키울 거예요.
어떻게?
저가 매일매일 밥 주고 저녁 밥도 주고 그럴 거예요.
음, 그럴 거야?
근데 dolphin도, dolphin은 띄우기 잘하는 물고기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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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swimming 같은 거.
Dolphin 뛰는 거 봤어?
네.
어디서?
어, 어, 우리나라에 dolphin 쇼 있거든.
어,
어, 근데 진짜 오래전에 한 거. 어, 이천, 이천오 년시부터 했는데, 어, 나 아기 때부터 했는데요.
어, 어, 어,
근데 저 아기 때는 그거 봤는데 진짜 오래전에. 근데 저가 진짜 재밌어서 선물도 줘요, 맨 마지막에.
응.
어, 저 뭐 받은 줄 알아요?
몰라요.
그거 받았어요. 어, 버블하는 거. 버블 블래스터 있어요.
음,
버블 블래스터도 같이 있었어요.
블레스가 뭐지?
어, 버블 나오게 하는 거.
어,
발가 빙글빙글 돌아서 버블이 와!
아,
버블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우리 집에 버블, 버블 나다도 내버렸어요.
어, <laughs>
다 버블 집에 버려.
그랬구나.
덜덜한데 천천히 가요.
음,
그래야지 물고기가 안전하게 있어서.
음, 그래요?
네. 너무 덜덜한데 너무 빨리 가면 물, 어, 봉지가 터져가지고 물이 계속 흘려가지고 물고기가, 어, 음, 죽어요.
음,
천천히 가자고. 천천히 가자고. 아직도 모르는데요, 여기 어딘 줄?
아직 몰라?
응.
아이, 알면서.
아니, 몰라요.
다 알면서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니라고. 아니라고, 나 뭐야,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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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